유하시미입니다. 오늘은 어, 저는 약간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갈았었는데 꼭 필요했던 거 일단은 얘기 드리려고 해요. 일단 본인 무기인데 내 무기는 꼭 가지고 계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 파템은 해당 사항 없을 것 같아서 무기 뽑고 나서 파템도 갈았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섀도우 웨폰에서 요 보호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내 무기, 흰템이든 파템이든 상관없어요. 레벨 낮은 것도 상관없어요. 무기가 필요하고 그 레벨에 맞는 스톤의 양만 달라질 뿐이지 저렙 무기는 어, 조금 스톤이 조금 들어가고 고렙 무기는 스톤이 많이 들어갈 뿐이지 꼭 필요해요. 그래서 본인 무기는 절대 팔거나 갈지 마시고 꼭 킵하실 걸 권하고요. 저 같은 경우 베테랑을 갈고 나서 어찌나 슬펐던지 어찌됐건 뭐 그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거는 음, 생활에서 가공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오리 데오콘이 비싸잖아요, 여러분. 요 오리 데오콘이 보통 만에서 만 이천 서버마다 뭐 다르겠지만 그 정도 할 건데, 어, 저거를 만든다고 사실 그 이 렙짜리? 이 렙짜리 육성 여기 가면 있거든요. 요거 보시면 요 가격대인데 이 렙짜리 저 재료를 다 갈아서 해서 요걸 만들었었어요. 왜냐면 가공 레벨이 안 됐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있기도 하죠. 근데 요 오리데오콘이 이 레벨짜리로 만약에 분해, 그러니까 이 레벨을 분해하면 일 레벨짜리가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이 레벨을 만들려고 하면 일 레벨짜리가 세 개가 들어요. 그래서 농축 오리데오콘이라고 해가지고 요거 재료인데 요거는 만약에 광물을 채집하, 그 채굴하실 때 나오면은 갈지 말고 그냥 좀 꾹 참고 가지고 계실 걸 권해요. 왜냐하면 저거 만들고 나면은 보시면은 이 오리 데오콘 이 가격이 갑자기 뻥 하고 튑니다. 굉장히 비싸지죠. 그래서 사실 가공랩과 채굴을 같이 올리시고 거기에 낚시까지 본인이 하실 수 있으면 점점 수정에 버는 양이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네, 이거는 웬만하면은 킵하실 걸 권해요. 물론 걔 말고도 예, 농축 브라디움, 이건 방어 인첸이고, 그 다음에 농축 에르니움, 에르니움 근데 확실히 예, 기본도 싼데 예, 요것도 싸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웬만하면은 갈지 마시고 음, 이 렙짜리를 가, 가지고 계실 걸 권해요. 요 브라디움 강석이 들어가는데 네, 요거 이 렙짜리, 요거 이 렙짜리는 핵, 어, 핵 분해하지 않으실 걸 권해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약간 팔면 안 되는 거, 내 무기. 내 무기는 나중에 다 재료로 다 소진해야 된다. 그리고 어, 저 뭐야 광석이고, 또 하나 더 있다면 제가 약간 저랩분 때 섀도우 웨폰 캐가 좀 빨리 안 나와서 요 돌의 중요성을 지금 몰랐었습니다. 섀도우 스톤. 이게 정말 핵심이더라고요. 점점 세지는데 이, 이 스톤이 정말 많이 필요해요. 지금 저는 사백이십 개 정도가 필요한데 아, 스물아홉 개밖에 없죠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음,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누군가 요청을 하더라도 여기 보면 딱 보면 구매 요청 있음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저걸 보고 아 이거 올리면 바로 팔리겠구나 하고 그 전에 다 팔아버렸어요. 근데 이건 절대 파시지 마시고 무조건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. 저 같은 경우 지금 한, 매일 예약 구매, 예약 구매를 할 예정이에요. 이거는 무조건 많이 필요한 거라서, 물론 여러분이 안 팔면 아무도 안 팔아서 예구도 어렵겠지만 어찌됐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큼은 손해보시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올리는 거니까 섀도우 스톤 요거는 꼭 팔지 않으시길 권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팔지 않아야 되는 약간 모음집? <laughs> 이네요. 다들 네, 열심히 spec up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유바!